자, 이백사십 킬로그램와 여기도 이백사십 킬로그램를 견딜 수 있는 두 개의 인출 구조를 채택한 모델이 되겠습니다. 캠핑카가 가격이 오르지 않았습니다 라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캠핑카가 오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내렸어요. 배터리가 인산철 배터리가 적용이 되고 예전에 사용하지 않았던 시스템들이 들어오니까 그만큼 가격이 올랐던 거죠. 저희 오마이캠프 카페 여신 거 아시죠? 오마이캠프 카페에 사실 여러분들 고민들을 거기에서 제가 들어서 그 얘기들을 카페에서 들은 얘기들을 가지고 제가 유튜브를 오마이캠핑이나 아니면 지금 영상들을 밑바탕으로 쓰려고 하거든요. 여러분들 저희한테 전화 주시기 어려웠거나, 그리고 여러분들의 고민 같은 거 있잖아요. 캠핑카 사서 내가 정말 이렇게 힘들게 고생하고 있다, 이런 얘기들 편안하게 얘기할 수 있는 카페를 열었어요. 오마이캠프 카페 가입하셔서 여러분들 그런 얘기들 편안하게 글 같은 거 써주시면 제가 소개시켜 드릴 일이 있으면 그 내용들을 써서 올려드릴게요. 뭐 사진이라든가 이런 것도 좋습니다. 그런 내용들을 좀 올려주시면 오마이캠프 카페에서 가입을 하셔서 편안하게 얘기하시고, 그 카페 저 장사하려고 만든 거 아니에요. 거기다가는 제발 견적 문의하지 마세요. 저희 거기 가격도 올리지 않습니다. 거기는 가격을 올리거나 이런 곳이 아니에요. 건전한 캠핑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오마이캠프 카페를 만들어 둔 거니까 여러분들 거기에서 최신 정보 같은 거 우리 관리자가 그거 계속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거기에 여러분들이 필요한 정보들, 궁금한 것들, 이런 것들을 올려주시는 게 맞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오마이캠프 카페 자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마이캠프 고객만 가입할 수 있는 건가요?
아니, 누구든 가입할 수 있어요. 거기서 차별을 둘 이유가 없잖아요. 순수한 목적인데. 오랜만에 말씀드릴게요. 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마이캠프입니다. 지금 보여드릴 차량은 스타리아 라운지 구 인승입니다. 제가 계속 추천했던 차량입니다. 스타리아 라운지 구 인승. 아무리 여러분들이 좋든 싫든 여러분들은 스타렉스를 이제는 구입할 수가 없다라고 판단을 하셔야 돼요. 스타리아를 살려고 그러면 딱 두 가지를 추천을 했습니다. 사 인승으로 했을 때는 스타리아 라운지 구 인승, 이 인승으로 했을 때는 스타리아 라운지 구 인승 혹은 스타리아 파이브 카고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심플해 보이면서도 실용적인 제품으로 제가 항상 준비를 했습니다. 이 캠핑카는 편안하고 튼튼한 침상 외에도 굉장히 튼튼해요. 수납량을 보면 제가 자, 이런 식으로 내부를 열 수 있도록 해놨거든요. 이렇게 내부가 열려요. 전체 내부가 열립니다. 그리고 이 모델은 밖으로 이렇게 인출되게 만들었어요. 이 인출되는 구조가 구십칠 센티미터, 사십이 센티미터, 이십팔 센티미터가 됩니다. 그리고 한쪽으로도 이렇게 열리고, 여기 추가로 인출되는 요 구조에서 여러분들이 식사를 할 수 있도록 제작을 했어요. 이렇게 두 개가 다 인출되는 구조입니다. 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계약하실 때 옵션으로 추가하는 부분들이에요. 자, 요거는 자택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을 했고요.
내부의 사이즈가 구십오 센티미터, 육십이 센티미터, 깊이가 삼십 센티미터 정도가 됩니다. 레일 자체가 이백사십 킬로그램 그리고 플러스 이백사십 킬로그램, 도합 사백팔십 킬로그램를 견딜 수 있는 인출식 레일 구조로 돼 있어요. 위에다가 이불을 깔아놨더라도 필요한 물건들을 항상 뺄 수 있는 구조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 구조를, 자, 이백사십 킬로그램와 여기도 이백사십 킬로그램를 견딜 수 있는 두 개의 인출 구조를 채택한 모델이 되겠습니다. 제가 처음 만났던 손님들은 어떤 스타일이었었냐면은 갖고 다니는 짐이 굉장히 많은 분들이에요. 대부분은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이 제품들이 낚시를 하시는 분들의 타겟으로 모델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분들이 원했던 것들은 수납에 대해서 굉장히 욕심이 많으셨거든요. 편안하게 잠잘 수 있는 구조를 두 개를 다 만족하려다 보니까 지금 저희 모델들이 이런 식으로 파생이 되어 왔는데, 요즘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낚시보다는 뭐 다양한 활동의 취미로서 점점 영역이 확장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예측을 했었거든요. 낚시만 하는 분들이 캠핑카를 만들지 않을 거다라는 걸 예측을 했거든요. 얼마 전에 전화 오셨던 손님은 제주도에 한 삼십 일 갔다 오셨다 그러더라고요. 그분 같은 경우에 스타리아에다 양쪽 벽장을 만들었는데, 제가 양쪽 벽장까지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 얘기를 드렸었거든요. 얼마 전에 전화 통화를 해보니까, 아, 그게 무슨 의미인지 알았다. 양쪽 벽장까지 필요 없더라. 한쪽만 딱 있으면 되지. 넓은 침상이 굉장히 중요하더라 라는 걸 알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양쪽 벽장 중에 한쪽을 떼로 오시기로 하셨습니다. 한 번 자보고 두 번 자보는 게 아니라 삼십 일을 자보니까 양쪽 벽장까지는 필요 없다라는 걸 아시고 한쪽 벽장을 떼로 오시기로 하셨습니다. 자, 요 차는 오백사십 암페어 인산철 배터리, 그리고 무시동 히터, 무시동 에어컨까지 달았어요. 무시동 에어컨을 달기 위해서 배터리를 오백사십 암페어를 설치를 한 겁니다. 오마이캠프가 지금 오백사십 암페어 인산철 배터리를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어요. 오백사십 암페어 인산철 배터리를 제공해 주는데 두 개를 제공해 드립니다. 이백칠십을 두 개를 제공해 드려요. 오백사십 암페어 한 개 하는 것보다 이백칠십 암페어 두 개를 제공해 드리는 게 여러분들한테 훨씬 이익입니다 라고 계속 얘기를 드리는 게, 안에 들어가 있는 배터리 셀 용량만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 안에 들어가는 비엠에스가 중요하거든요. 최대 출력 전류가 사백 암페어 이상이에요. 이백칠십 암페어 인산철 배터리를 두 개 드리면은 사백 암페어 플러스 사백입니다. 그런 순간으로 팔백 암페어 이상을 당겨 쓸 수 있는 비엠에스 용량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오백사십 암페어 한 개를 쓰면은 당겨 쓸 수 있는 최대 전류가 사백 암페어지만 두 개를 쓰면 그 두 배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병렬 시스템이 굉장히 여러분들한테 이익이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것들 제품 얘기할 때 십 년을 생각하고 사용하셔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드리잖아요. 십 년을 생각하시면은 오마이캠프가 정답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캠핑카가 가격이 오르지 않았습니다 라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캠핑카가 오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내렸어요. 배터리가 인산철 배터리가 적용이 되고 예전에 사용하지 않았던 시스템들이 들어오니까 그만큼 가격이 올랐던 거죠. 전기 자동차로 옮겨가는 추세에 여러분들이 약간 올라타신 거예요. 어저께 이제 그 손님도 오셨는데 사 년 전에 일반 배터리 오백 암페어를 다셨어요. 일반 배터리 오백 암페어 하면은 인산철 배터리 이백 암페어도 안 되는 겁니다. 천육백만 원에 이렇게 만드셨는데 불편해서 오셨어요. 사 년밖에 안 됐는데 전기시설을 못 썼다 그러더라고요. 전자레인지 한번 돌리면 그냥 전기가 싹 확 내려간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당연히 그렇겠죠. 사 년 전에 일반 배터리로 천육백만 원이었던 시장이었습니다. 이 캠핑카 시장이 사 년 전에 다 꾸며놓고 이 열까지 꾸며서 천육백만 원에 오백 암페어 산업용 배터리를 달던 게 시장이었는데 지금은 그 가격에 인산철 배터리를 달 수 있도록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결국은 가격이 내린 거거든요. 산업용 배터리 삼 년, 사 년밖에 못 쓰는데 사 년 못 써요. 삼 년밖에 못 씁니다. 인산철 배터리는 십 년을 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처음부터 인산철 배터리를 써왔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장기적으로 제대로 투자해 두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이익입니다 라고 얘기를 드렸던 겁니다. 오백사십 암페어 인산철 배터리, 배터리 용량이 넉넉하니까 무시동 에어컨을 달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산업용 배터리로는 무시동 에어컨을 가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한 시간 기껏 해봐야 그 정도밖에 가동을 할 수가 없어요. 이급의 차에 에어컨이 들어왔어요. 이 무시동 에어컨은 어디에 쓰는 거냐? 전기자동차에 들어가는 겁니다. 전기자동차가 발달이 되면서 거기에 있는 기술들이 조금씩 조금씩 캠핑카에 들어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무시동 에어컨이 만들어진 겁니다. 무시동 에어컨이 설치를 하는데 수공업으로 해야 됩니다. 캠핑카 업체들의 생산량이 대량 생산하기에 맞게 딱 찍어 나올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에요. 그래서 수공업으로 제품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시동 에어컨을 달려고 그러면 이 손님처럼 맨 처음부터 같이 장착을 하는 게 장기적으로는 이익이에요. 만약에 에어컨을 달려고 그러면 이 구조물들을 다 뜯어야 됩니다. 그래서 시간이 두 배가 들어요. 저는 에어컨을 이렇게까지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할 거라고 생각을 못 했었는데 기존에 캠핑을 하시던 분들도 에어컨을 달러 오시는 걸 보니 여러분들이 에어컨이 굉장히 중요하구나라는 걸 절감을 합니다. 그래서 요새 중요한 거는 캠핑카는 무조건 차가 좋아야 됩니다. 새 차 가지고 오셨어요. 두 번째, 편안한 침상입니다. 그리고 풍부한 수납력이에요. 전기시설이 풍부해야 되죠. 전기시설이 풍부하면은 무시동 히터를 달 수가 있고 무시동 에어컨까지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커튼 같은 것들이 여러분들이 디아이와이를 하셔도 되니까 캠핑카 업체가 달아줄 거는 이렇게 다섯 가지가 되는 거예요. 무시동 에어컨까지가 요새 지금 필수 아이템으로 올라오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본 침상 사이즈가 백육십 센티미터에 이 좁은 쪽은 한 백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여기 넓은 쪽은 백사십칠 센티미터가 되고요. 그리고 앞을 확장하게 되면 백팔십팔 센티미터로 늘어나요. 이렇게 두 분이서 충분히 넓게 주무실 수 있도록 넓게 잡아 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확장을 해서 침상을 여기로 확장을 해서 쓰시게 되면 두 분이서 넉넉하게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가 나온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침상에 대해서 그리고 수납 능력에 대해서 제가 애착을 가지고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 예, 많은 분들이 이 제품들 볼 때 상판의 재질과 바닥의 재질이 저희는 똑같은 걸 사용합니다. 안 보이는 곳에 들어가 있는 기본적인 재료들이 다 내구성이 똑같은 자작 합판을 사용을 합니다. 거기에 비비비 등급이에요. 자, 비비비 등급이라는 거는 지금 이 상판이 여기를 이렇게 폈을 때 이 양쪽이 같단 얘기예요. 뒤집어도 똑같은 무늬란 얘기입니다. 저는 많은 업체들이 이 정도의 제품들을 써주길 바래요. 이 정도의 내구성을 가지고 이 정도의 양면이 똑같은 등급의 제품들을 써주길 원합니다. 이런 부분들까지도 업체들은 많이 따라하지를 않아요. 왜 그러냐면 가격이 비쌉니다. 제가 얘기를 드렸잖아요. 가격이 만만치 않다고. 가격이 삼십 퍼센트가 더 비쌉니다. 최소한. 제가 여기 위에다가 매트 같은 거 안 올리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매트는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쓰, 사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 데가 되게 많아요. 예를 들어서 매트가 한 사십만 원이라고 합시다. 그 사십만 원짜리 사서 여러분들한테 그거를 얼마에 제공을 해주겠어요? 사오십만 원에 그 매트를 살 수도 있지만 오히려 여러분들이 다른 현명한 방법으로 사용하는 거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판단을 하시고 그 매트를 구입해서 사용하시면